경기, 또 쓰리디 펜 체험도 있고요. 그다음 브이알 체험, 다양한 체험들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. 자, 많은 분들 참여하시고 다섯 개 이상의 체험 부스를 이용하셔서 어, 스탬프를 다섯 개 이상 확보하신 분에 한해서 세 시 정각에 어, 룰렛을 돌려서 다시 한번 선물을 드릴 기회가 있으니까요. 여러분들 참여 부탁드리고요. 어, 룰렛 선물에는 굉장히 고급 어, 팔만 원 상당의 대형 드론과 또 사만 원 상당의 소형 드론들이 어, 다수의 확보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또 유명인들도 어, 준비되어 있습니다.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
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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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터진다. 올라가, 뛰어, 뛰어, 뛰어. 상승, 상승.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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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. 어, 무서워. 뛰어, 뛰어. 아. 와, <laughs> 무서워. 어, 무서워. 응.
물어봐야 돼. 여기도? 응.